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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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들 지내셨나요?
잘 지냈습니다.
잘 지냈습니다.
야야야야.
어제도 봤잖아요.
잘
그렇죠.
네.
어제도 보고
New body가 있어요. New body. 런웨이 한번 해주시죠.
어.
오늘 우리 밤비 씨 어떤 스타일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.
저 같은 경우는 편한 스타일이죠.
추리닝,
추리닝 스타일.
방금 막 농구 하다가 온 그런 스타일이에요.
농구 잘하세요?
아니 뭐, 예.
체육 선생님 같다고.
아, 체육 선생님이요?
라고 하죠.
정답이에요.
그렇죠.
아, 국대 밤비.
네.
배드민턴 국가대표 같은 느낌이에요.
오, 오, 진짜 그 느낌 난다. 배드민턴 하면 또 한노아라는 거 아시나요?
하민이도 한번 보여주셔야죠.
런웨이 가시죠.
다다다다다다다.
다다다다. 아.
대학생 오빠 같은 느낌인데 원하시는 오빠가 되니까 어때요?
네.
저 원하지 않았는데.
아, 원하지 않았어요?
이제 원하지 않아요.
그거 이상한데?
알아서 생각하시겠죠.
여기 가운데 이거 고양이도 있네.
고양이 좀만 열어서 보여주실 수 있어요?
네.
이게 지금 탈부착이 안 돼가지고.
오.
안에 티셔츠랑 같이 이게 재봉이 되는 거구나.
선배미가 되게 낭낭하는 그런 의상이네요.
낭낭?
냥냥하는.
냥냥하는.
탄산음료 같은 거 드실 때 까는 거 있잖아요.
네. 네.
그거 좀 수집하시는 게 취미신가 봐요.
제로 콜라 캔.
제로콜라. 네.
제가 리폼한 거예요.
아, 혼자 이렇게 불로 녹여가지고.
네, 왜?
좋습니다.
뭐예요?
이쁩니다.
캔 따는 소리.
오늘 또 우리 예준이가 그 저랑 방송을 했거든요, 둘이.
네.
그 뒤로 근육통이 생겼다고.
네, 3kg로 했지만서도 저중량 고반복이라고 하죠.
저 고반복을 했나요, 저희?
고반복이죠.
10개밖에 안 했는데.
운동을 안 한 사람이 그거 하면은
살이 10개밖에 안 했어요?
혹시 몇 킬로?
3kg로.
3킬로로.
생긴 거 같지 않나요? 여기 여기 여기.
오!
보여요 여기?
뭐야? 아니 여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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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삼도가 튀어나왔어.
네, 노아 형이랑 운동하고 나서 오늘 저를 보고 운동 열심히 하자고, 운동 같이 하자 그랬어요.
맞아요.
나한테 배우고 싶은가 보지.
그러니까.
너한테 배울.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이.
전 프레임이 오버워치 할 때밖에 안 중요해요.
네네. 네네. 네네.
이게 좀 뭔가 계속 이렇게 있더라고.
가만 있어.
눈알 돌려!
가만 있어.
야, 야, 하민아.
눈알 돌려!
네.
더 확실하게 써야 돼.
나 저 화나 무섭다.
앞에서 말해.
자,
네. 아이고.
뭐 자요?
자.
자꾸 잘해.
네.
몇 시에 잘까요, 형?
그리고 우리 은호가 텍스트를 따라
아, 텍스트 성대모사 컨텐츠를 진행했어요.
네.
야, 도노 밥 먹어야지 멤버들 뱉어 이건데 로고송이 이거예요. 야, 도노.
대박 사건.
덕구.
네, 넉구는 조금
네.
네.
소름이 살짝 돋더라고 실제로 보니까.
내꾸는요?
내꾸도 사실 좀 소름 돋긴 해요.
뭐가 내꾸 너꾸.
왜 꾸야 꾸?
딱 보셨을 때 내꾸로 이렇게
네.
네네.
저장을 한 것 같잖아.
따라한 거야?
아, 따라한 게 아니고 뭐 하려다가 아, 바꿀게요.
따라한 거네.
대꾸로, 말대꾸로. 왜 멋있냐?
<laughs>
<laughs> 예준이 형 같은 경우는 저렇게 희응 뒤에 붙일 때 있잖아요. 띄어쓰기를 안 하고 저렇게 이어서
그렇죠.
아.
킥도 그렇게 붙이시거든요.
네. 아,
진짜 완전 비슷한데 하나 놓친 게 있어요.
아,
저는 느낌표를 쓸 때 띄어쓰기를 하나 하고 씁니다.
왜
이런 느낌인 거예요? 걸어가요.
예준이 형 말투 포인트는 이제 나 있잖아요라고 하면 안 돼요. 나 있잖아요로 두 번 나를 써야 되는 게 이게 포인트. 그냥
저는 사실 나 있잖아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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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.
이게 짜라고 하면 안 되고
또 소름 나오면 더 돋네요.
닭이 된 것 같은데요?
근데 꽤나 흡사합니다.
저 예준이의 길을이라고 해야 되는 게 또 포인트죠. 나 진짜 있잖아요. 아, 다시 할게요.
나 이렇게 짧아?
일단은 하민이 포인트가 있어요. 십시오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 너무 갑자기 이거 딱딱하게 말할 때가 있잖아요. 그리고 멋있네요 할 때 이모티콘이나 이런 걸 잘 안 하더라고요.
약간 단절된 곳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.
아, 감옥 말씀하시는
네. 거기서 혼자 만두 먹고 오래 있었잖아요.
내가 무슨 올드보이도 아니고. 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훌륭하게 흡사하지만 일찍 자라고 합니다. 하나 보내고 늦었으니 얼른 편하게 쉬십시오. 이렇게 저는 다 나눠서 네, 하나 보고 반응 보고.
끊어서. 그거는 일부러 근데 저 한 번에 보낸 게 우리 플리들 진동 두 번 울리면은 손 이제 아플까 봐.
거짓말 탐지기도 아니고 뭐. <laughs> 편안하게 쉬십시오. 아, 근데 비슷했습니다.
네.
이건 똑같다고 생각해요, 개인적으로. 자, 일단은 밤비 형이 이모티콘 하나만 보내는 거 저거 있잖아요.
뭐야 이게? 저는 답장을 이제 이모티콘으로 많이 하죠.
왜 그러는 거예요, 진짜로?
그리고 저는 저 조그만 이모티콘 있잖아요.
네.
하나만 보내면 되게 크게 가잖아요.
맞아.
이게 너무 좋은 거야 나는.
맞아.
되게 크면 귀엽잖아요.
이모티콘 두 개는 보내야죠.
뭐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. 근데 저는 키역키역 두 개를 안 써요. 되게 기분 나빠 보여가지고.
그러면요? 뭐 어떻게 해요? 키키역 두 개 하시는 거 제가 많이 봤는데 뭔 소리예요?
아, 그건 은호 씨한테. 은호 씨 개인톡에는 그렇게 한 적은 있어요.
쫀디기는 내가 이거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.
아,
저거는 쫀득이라고 절대 안 해.
아, 득이라고 안 해.
디기라고 해요. 무조건.
아.
쫀디기.
그랬나?
플리들도 이렇게 안 하고 무조건 플리도라고 해요.
아,
생각보다 도호는 많이 틀리는데?
되게 많이 틀렸어요.
근데 아니야.
그 쫀디기 넣었다고 나갔지는 않죠. 아, 여러분, 내가 너네 때문에 진짜 환장한다.
이런 거, 이런 거.
<laughs> 인정을 했습니다.
이러래요.
자, 목소리 아니 쫀디 먹는 중이야.
알겠어. 아유.
플리도 먹어.
이 새끼 거짓말 자동으로 나와.
정말 진짜
이건 불합격.
저 많이 봤습니다.
봤죠?
네, 저 많이 봤어요.
아직 나를 잘 모르는.
공주 왔어. 매일 사랑한다고 해줄게.
일단 은호 씨가 방금 보여준 그 노아는요.
네네.
진작에 사라졌습니다. 노아는 죽었습니다.
사랑해 플리. 아, 물론 기억하죠.
당연하죠.
손이 왜?
자컨을 아주 많이
아, 이렇게 됐다.
괜찮아. 냅둬.
때리면 돼요.
너를 이렇게 이렇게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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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저희의 이 업적을 각자 이제 마법으로.
든든든 고생 많으십니다.
Wait for love.
Wait for love.
야.
노아 형 그 마법 오늘까지만 진짜 받아주는 걸로.
네.
이 사람이 진짜.
야. 오.
자, 좀만 빨리 빨리 빨리.
요즘은
주문해
음성 인식이 돼요.
자, 일로 와라. 얍! 감사합니다. 마법한테 저는 고맙다고 맨날 인사를 하는 편이에요.
네.
그러면 안 돼요. 항상 내가 조종한다는 마음으로 해야 마법이 말을 잘 들어요.
다음은 KM 아시아.
그 위에
야.
양손.
예.
Nice, nice.
보세요.
우리의 것입니다.
이거 좀 하다 왔어요.
우리와 플레이브는 팀 플레이브라는 가족이잖아요.
자, 마법으로.
네.
저는 이거를 이렇게 든 상태로 이게 뜰 수가 있거든요. 3, 2, 1, 다섯, 됐어.
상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갈 거예요.
다치시면
천장에 닿아서 갈 거예요.
예.
자,
사이가 그 단절이 많이 돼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조금 돌아가면서 찍는데 센터의 멤버가
아, 네. 원하는 포즈.
저는 다들 이쪽을 봐주세요. 어깨에 손을 올려주세요.
네.
환하게 웃으면서.
키 큰 친구 두 명이 저를 제가 공주니까 가마를 태워주시고 두 명의 신하가 머리를 조아리고 저한테 좀 머리를 조아려 주시고요.
가족 사진.
아, 네, 이렇게요?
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아, 네.
하나, 둘, 셋.
바닥에 이렇게.
<laughs>
일단 밤비 형이 의자를 이렇게 들어주시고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
네.
아, 벌 쓰고 있는 거야?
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
운동이에요?
운동.
다리가 있어.
네네네. 노아 형은 일단
네.
예준이 형은
이렇게?
네. 하민이는 아까 방금 했던 거.
어떤 거?
엎드려 뻗쳐. 자, 나머지 분들 편하게 해주세요. 좀 체육 선생님 같은 느낌이
네.
네.
있어가지고.
네.
저 은호는 엎드려 뻗쳐.